신약성경 269면에 있는 고린도전서 7장 1절에서 5절까지의 말씀을 저와 여러분께서 합독하시겠습니다. 너희가 쓴 문제에 대하여 말하면 남자가 여자를 가까이 아니함이 좋으나 음행을 피하기 위하여 남자마다 자기 아내를 두고 여자마다 자기 남편을 두라. 남편은 그 아내에 대한 의무를 다하고 아내도 그 남편에게 그렇게 할지라. 아내는 자기 몸을 주장하지 못하고 오직 그 남편이 하며 남편도 그와 같이 자기 몸을 주장하지 못하고 오직 그 아내가 하나니 서로 분방하지 말라. 다만 기도할 틈을 얻기 위하여 합의상 얼마 동안은 하되 다시 합하라. 이는 너희가 절제 못함으로 말미암아 사탄이 너희를 시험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음행을 피하는 건강한 혼인관계라는 말씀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하나님의 기본 창조 원리가 있습니다. 창조 원리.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실 때 질서를 두시고 원리를 두신 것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면 바로 혼인관계입니다. 하나님께서 남자만 만드신 것이 아니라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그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자, 그래서 이 혼인관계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창조하신 아주 건강한 영적 원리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 고린도전서는 어제도 살펴보았지만 고린도 교회에 문제가 있었습니다. 이 음행의 문제, 한마디로 이 간음의 문제지요. 이 간음의 문제를 듣고 이 바울이 염려하며 이 쓴 부분이 고린도전서 6장과 그리고 7장 이 말씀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저희 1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너희가 쓴 문제에 대하여 말하면 남자가 여자를 가까이 아니함이 좋다. 아멘. 바울은 이런 해결책을 제시합니다. 이 간음의 문제, 그리고 너희가 쓴 문제, 이 음행의 교회가 문제가 있으면은 자, 그것은 남자가 여자를 가까이 아니하는 게 좋다. 자, 이 말씀은요, 예전에 한국의 기역자 교회와 같이 남자와 여자가 따로 예배를 드렸지요. 그렇게 완전히 이렇게 멀리하는 그런 걸 얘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가까이 아니함에서 가까이 하다라는 뜻은 헬라어로 ἁπτομαι라고 하는데 만진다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만진다. 그리고 영어 성경에는 이 sexual relationship, 그러니까 성적 관계. 자, 그러니까 이 교회 안에서 남자가 여자를 서로 이렇게 만진다거나 그리고 이제 성적인 관계를 맺으면 그것이 눈에 보기에 좋을까요? 굉장히 눈살이 찌푸려지는 행동입니다. 그래서 이제 저도 이제 사역을 하면서 조심시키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터치하는 겁니다. 서로 간에 터치하는 거. 그래서 막 여자 머리를 쓰다든다든지 뭐 어깨를 주무른다든지 이러면은 이게 남자다 보니까 또 여자다 보니까 이게 사심이 들어갈 수가 있지 않습니까? 분명히 들어갈 수가 있죠. 자, 그러면은 그 모습을 옆에서 보고 있으면은 막 불편해집니다. 아, 이게 하나님이 보고 계신데 어떻게 이런 행동을 할까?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자, 그래서 이 고린도전서 1장 7장 1절에 보면은 바울도 남자가 여자를 만지지 않는 게 좋다. 성적 관계를 가지지 않는 것이 좋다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이게 굉장히 간단해 보이지만 이게 사실은 연애할 때도 보면은 손 잡고 그리고 뽀뽀하고 이렇게 결국엔 육체적인 관계로 이렇게 이어지지 않습니까? 이와 마찬가지로 우리가 교회 안에서도 이런 것을 조심해야 된다는 것이죠. 이 사람들도 세상 사람들도 그렇게 부부가 아닌 관계에서 그런 육체적 관계를 가지면 이것을 불륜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세상에 있는 사람도 이걸 불륜이라고 합니다. 이 불륜이란 이 국어사전에 사람으로서 지켜야 할 도리에서 벗어난 데가 있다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아, 그게 뭐죠? 하나님 없는 사람들도 이거는 야, 이건 사람으로서 하지 말아야 될 행동이다 이런 생각을 한다는 것이죠. 근데 하나님 보시기에는 어떨까요? 여러분 이 공동체는 생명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하나님이 피값 주고 사신 이 교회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하나님께서 당연히 기뻐하지 않으신다는 걸 살펴볼 수 있죠. 어제도 살펴봤지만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몸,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몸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쓰는 것이다 그랬습니다. 자, 그래서 예수님도 내 몸을 위해서 지금 살고 계시다. 그래서 어제 좀 말씀을 살펴봤는데요. 우리 교회 안에서 남녀가 서로를 만진다거나 더 나아가 성적인 관계로 발전한다면 그것은 교회를 생명력 있게 하는 게 아니라 병들게 한다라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창세기에 르우벤이 이 같은 죄를 저질렀지. 하나님 앞에서 하지 말아야 될 행동. 그 뭐냐면 아버지의 아내와 성적인 관계를 맺게 되는. 자, 이것을 하니까 어떻게 됩니까? 르우벤 지파의 지도자가 한 명도 안 나옵니다. 그럴듯한 지도자 한 명도 배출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신 것이지요. 하나님의 얼굴을 부끄럽게 하면 하나님께서 그 인생을 부끄럽게 하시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 특별히 음행의 이 관계, 그리고 간음의 관계에 대해서 우리가 이 특별히 조심해야 된다랍니다. 그리고 바울은 이러면서 한 가지 해결책을 제시합니다. 저희 2절 말씀 읽어보시겠습니다.
음행을 피하기 위하여 남자마다 자기 아내를 두고 여자마다 자기 남편을 두라. 아멘. 이 한 가지 해결책 뭐냐면 바로 이 결혼하라, 이 배우자를 두라는 해결책입니다. 그러나 이 바울이 한 말씀은 무조건 결혼해야 된다라는 뜻은 아닙니다. 바울이 이제 이 본문에 나와 있지만 1순위는 나와 같이 그냥 혼자 지내는 것이 가장 좋다. 이것을 1순위로 가장 얘기했고, 그러나 정욕이 불같이 타서 절제를 할 수가 없거든 혼인을 하는 게 낫다. 그래서 이제 사실 2순위의 해결책이 이 혼인하라는 것인데요. 이번 2절에 보시면은 음행을 피하기 위하여 남자마다 자기 아내를 두고 여자마다 자기 남편을 두라. 결혼하고 이 배우자를 두라는 말씀이지요. 당시 고린도 교회를 살펴보면은 이 두 가지의 부류가 있었다라고 합니다. 극과 극에 치우친 모습. 한 부류는 이제 그 교인이면서도 세상에 있는 그 고린도 교회 풍습을 따라서 아주 성적으로 문란한 삶을 살았던 한 부류가 있고요. 그리고 또 한 부류는 이것은 내가 예수님을 따르는 길에 있어서 죄악이다. 그래서 금욕주의에 빠져있던 또 한 부류가 있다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이 바울이 이것을 보았을 때는 전자나 후자나 너무 지나친 것입니다. 한 명은 너무 정욕적인 삶을 살아가고 있고 세상에서, 한쪽은 육체적인 관계를 맺는 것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이 아니야, 이래가지고 이것을 타부시했다라 그럽니다. 예, 그러나 이 전자나 후자나 다 지나친 것이지요. 예, 그래서 이 바울은 이 부부 관계를 맺는 것, 부부가 이제 육체적으로 한 몸이 되는 것에 대해서 아주 건강한 영적 원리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혼인 관계라고 하는 것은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실 때 만드셨던 기본적인 창조 질서입니다. 창조 원리입니다. 둘이 한 몸을 이룰지니라 하셨지요. 자, 그래서 이것은 아주 건강한 영적 원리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나 이 관계는 오직 자신의 배우자와만 관계를 맺을 수 있다는 것이지요. 만약에 자신이 배우자가 아닌 사람과 이런 육체적 관계나 이 성적 관계를 가지면은 하나님은 당연히 기뻐하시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남자와 여자, 그 부부 안에서만 이런 관계가 허용이 되었다라는 것이죠. 자, 그러면은 건강한 부부관계란 어떤 모습일까요? 이 첫째로 서로에게 의무를 다하는 모습입니다. 3절 말씀 읽어보시겠습니다. 남편은 그 아내에 대한 의무를 다하고 아내도 그 남편에게 그렇게 할지라. 아멘. 남편이 자기의 모든 의무를 다해야 될 사람은 누구입니까? 자기의 아내이죠. 자, 아내는 누구에게 가장 의무를 먼저 다해야 될까요? 자신의 남편입니다. 이게 하나님이 만드신 남자와 아내로서의 이게 아주 기본적인 원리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내가 생각을 해야 됩니다. 저는 아직 결혼 안 했지만 이런 의미가 없지만요. 결혼을 하신 분들께서는 서로에 대한 의무가 있는 겁니다. 의무. 자, 의무라고 하는 것은 감정에 치우쳐서 하는 게 아니죠. 뭡니까? 마땅히 지켜야 할 의무, 법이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내가 혼인을 했을 때를 기억해 보시면 많은 사람들 앞에서 공포를 한 것이고 법적으로도 내가 이 사람과 이 사람의 아내입니다, 남편입니다라고 이 공포를 한 것이고요. 그리고 먼저는 하나님 앞에서도 의무를 받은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도 내가 아내로서 남편으로서 이 사람에게 의무를 다해야겠다. 자, 그것은 바로 사랑해야 되는 의무입니다. 만약에 내 배우자가 다른 사람을 사랑한다면 그것이 얼마나 고통스러운 일이겠습니까? 또 반대로 나도 내 아내가 있는데 다른 여자를 사랑하면은 안 되겠지요. 서로 상처를 주고 상처를 받는 행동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고통이 찾아오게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창조하신 기본적인 질서에서 이 벗어난 행동들은요, 다 결국엔 고통이 오는 것입니다. 여러분, 행복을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내가 보기에 내 아내보다 저 여자가 이쁘다고 해서 그 여자랑 가까이 하고 가까이 지내면 행복할까요? 아닙니다. 행복을 하나님이 주시는 겁니다. 내가 그렇게 하면 행복할 것 같지만 전혀 행복하지 않죠. 하나님께서 그걸 기뻐하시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우리에게 행복이 된다는 것입니다. 죄라고 하는 게 뭡니까? 죄란 과녁에서 벗어남을 얘기하는 거 아닙니까? 하말티아. 뭐죠? 내가 가야 할 길에서 벗어났다. 하나님께서 만들어 놓으신 것에 벗어났다. 이것이 한마디로 간음이고 음행이다라는 것입니다. 절대로 배우자 아닌 사람과 그런 관계를 가지면 행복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4장에도 보면 사마리아 여인에게 남편 몇 명이 있었죠? 5명이나 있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 뭐라고 하십니까? 또 목마르지 않냐? 또 목마르지 않냐? 계속 그 말씀을 하시지 않습니까? 결국에는 자기가 생각할 때 그것이 행복해 보여도 결국에는 창조의 원리를 벗어난 것은 결코 행복을 느낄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첫째로 남편은 아내에게, 아내는 남편에게 의무를 다하는 모습이 있어야 합니다. 둘째로 배우자로서의 권리를 주장해야 합니다. 자, 4절 말씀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아내는 자기 몸을 주장하지 못하고 오직 그 남편이 하며 남편도 그와 같이 자기 몸을 주장하지 못하고 오직 그 아내가 하나니. 아멘. 이 4절 말씀을 좀 축약하자면 오직 서로의 몸은 서로의 배우자만이 주장할 권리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주장하다라고 하는 것은 소유권을 주장하다, 권리를 주장하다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 아내에 대한 소유권의 권리, 이 육체, 몸에 대한 소유권의 권리는 오직 남편만 주장할 수 있다는 것이지요. 만약에 배우자가 아닌 사람이 이 권리를 주장하면 어떻게 될까요? 뭇매를 맞는 것이지요.
그런 것은 도리에 어긋난 행동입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부부관계란 사회법 앞에서나 하나님 앞에서나 하나로 묶여있음을 인정받은 관계요. 오직 그 남편과 아내만이 서로의 권리를 주장할 수 있다는 것이지요. 자, 그래서 우리가 서로에 대한 권리를 주장해야 되는 것입니다. 내가 당신의 남편이야. 성경에도 읽어봐라. 오직 남편과 아내만이 서로의 권리를 주장할 수 있다. 이렇게 서로에 대한 권리를 주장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가까이 지내십시오. 5절 말씀 읽어보시겠습니다. 서로 분방하지 말라. 다만 기도할 틈을 얻기 위하여 합의상 얼마 동안은 하되 다시 합하라. 이는 너희가 절제 못함으로 말미암아 사탄이 너희를 시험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이 5절 말씀 보시면은 분방하지 말라, 방을 따로 쓰지 말라라고 하는 것은 이 한글로 돌려 쓴 말이고, 이제 육체적인 관계를 끊지 말라라고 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계속 이제 부부의 관계를 맺으라고 권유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왜 그러냐? 너희가 절제 못함으로, 이 육체의 정욕을 절제하지 못함으로 사탄이 너희를 시험할 수가 있기 때문이다라고 그 이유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부부가 결국에는 물론 마음이 잘 맞고 영적으로 다 잘 통하겠지만 육체의 관계에 있어서도 떨어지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가까이 지내야 된다는 것이죠. 그 성경에서도 방을 따로 쓰지 말아라, 가까이 육체적으로도 지내라 이렇게 권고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왜 그렇게 하냐? 절제를 못해서 이 육체의 정욕을 내가 이제 이 아내를 가까이 하지 않고 남편을 가까이 하지 않으면서 이 정욕이 있기 때문에 또 실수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러면 사탄이 지켜보고 있다가 그것을 시험해서 그 마음에 그 어려움에 빠지게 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탄의 계략에 노출된다라는 것이지요. 여러분, 이 고린도 교회 때나 현재의 때가 다를까요? 여러분, 고린도 교회 때가 보니까 AD 25년 정도, 30년 정도에 써있던데요. 고린도전서가요. 2000년 전에의 교회나 세상의 모습이나 현실을 살아가는 우리 교회나 이 세상의 모습이나 별반 차이가 다르지 않습니다. 옷이나 뭐 스타일이 좀 달라졌어도 교회는 여전히 이런 문제가 있었고, 또 세상에는 여전히 그런 음욕과 그 간음이 넘쳐나는 이 세대 문화가 있었다라는 것이지요. 이전에도 교회를 어지럽히고 음행하는 무리가 있었고 고린도 교회도 그랬습니다.
여러분 요즘에 최근에 한 그 드라마를 보십시오. 보면은 아내의 유혹 이런 거, 그 펜트하우스, 뭐 부부의 세계 이런 거 보면 아주 그냥 흥미진진하게 하는데 그 보면 다 불륜이라고 하는 걸 설정으로 갖고 공공연하게 방송으로 내보내고 있고 사람들이 그런 불륜의 관계에 막 열광하고 있지 않습니까? 자, 이게 참 잘못된 것이죠. 자, 그래서 영적으로 보면요, 이게 고린도 교회 때나 지금이나 본질은 같다라는 걸 살펴볼 수 있습니다. 아, 그때에도 2000년 전에도 똑같이 그렇게 불륜에 열광하던 사람들이 있었고 요즘에도 그렇고, 그러나 이 건강한 교회를 또 세우려고 하는 사람들이 또 있었고 고린도 교회나 그리고 요즘에 있는 교회나 다 그렇다라는 것입니다. 영적 원리는 똑같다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이 교회의 주인은 하나님이시고 세상의 주인은 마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귀가 만들어내는 것들. 자, 그럼 마귀가 왜 그렇게 그런 것들을 만들어낼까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만들어 놓으신 창조의 기본 질서를 깨뜨리고 싶어서 그렇게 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자, 남자와 여자가 둘이 한 몸을 이룰지니라 한 그 말씀을 깨뜨리고 싶어서 그렇게 하는 겁니다. 사단이 원하는 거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가운데 지우는 것이 마귀의 목적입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그 진리의 섭리의 말씀에서 반대되는 행동을 하는 것이 이런 악한 영의 역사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는 항상 깨어 있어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 자녀이지 마귀 자녀가 아닙니다. 2000년 전 교회 문제나 오늘 우리 교회 가운데 이런 문제가 있지 않은지 우리가 한번 우리를 살펴보고 우리의 교회의 영적인 이런 건강함을 위해서 우리가 고군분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음행을 멀리 하십시오. 그리고 간음을 멀리 하십시오. 우리는 예수님의 몸입니다. 예수님의 지체입니다. 그리스도의 지체입니다. 예수님 몸입니다. 그래서 어제도 살펴봤지만 내가 이 그리스도의 지체를 갖고 창녀의 지체를 만들겠느냐 그렇게 얘기했죠. 오늘 말씀을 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직 바른 혼인 관계 안에서 부부로서의 의무를 다하시고 또 배우자로서의 서로의 권리를 주장하시고 그리고 분방하지 마시고 가깝게 지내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